층간소음의 악몽, 아랫집과 윗집, 당신과 가족을 해치는 진짜 범죄자들. 층간소음의 악몽, 아랫집과 윗집이 당신과 가족을 해치는 진짜 범죄자들. 층간소음의 심각성. 층간소음 문제는 이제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 피할 수 없는 소음이 가정의 평화와 건강을 해치는 황당한 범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랫집의 발소리, 윗집의 생활소음 그리고 그 뒤에 숨은 불쾌한 행동들, 이 사회적 문제는 이미 많은 이들의 삶을 황폐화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 층간소음의 피해자는 단순히 소음으로 인한 불쾌함을 견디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리적으로는 불안, 우울증, 스트레스 같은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는 두통, 불면증, 집중력 저하 등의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와 노인 등 취약계층이 피해를 입는 경우 사회적 안전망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소음 이후의 괴롭힘. 더욱 심각한 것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의 소음뿐만 아니라 특정한 장비를 이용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위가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 소음뿐만 아니라 멀리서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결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정신적인 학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이와 같은 행동이 더 이상 방치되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 층간소음 문제 외에도 조직 스토킹이라는 또 다른 사회적 문제가 존재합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이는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과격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정말로 많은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누구를 조종하는가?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인 점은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